안녕하십니까? 체대언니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이 어떤 날인지 아십니까? 오늘은 제가 마스터 승급전을 하는 날입니다. 제가 드디어 마스터 티어에 도전하게 되었네요. 지금 보시다시피 저는 승급 조건을 채워야 마스터로 승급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럼 빠르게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스피드 개인전 가겠습니다. 아, 과연 일단 맵은 나쁘지 않은데 너무 잘하지 않는 친구들이었으면 좋겠어요. 안전하게 해보자. 가자, 가자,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다. 좋아, 좋아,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요. 안 돼! 아직까지 4등 유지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잘 가면 돼. 자, 아직 4등입니다. 안 돼, 여기, 여기, 아, 여기! 아, 오! 그래도 지금 한 명 또 걸려가지고 다 같이 걸렸어요. 아직 5등이긴 한데 이거 역전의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아, 자꾸 제가 키를 잘못 누르고 있는데 괜찮습니다. 이제 한 바퀴 돌았고요. 가자, 가자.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여기서 잡아야 돼. 아, 아, 아! 야, 이 친구들아! 와, 이거 잡아야 되는데, 진짜. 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와, 망한 것 같은데요? 와, 이거 한 번 꼬이니까, 아, 너무 안 되는데? 한 번 꼬이니까 망했어, 지금. 아, 초반에 그거대로 갔어야 되는데. 아, 이게 뭐야! 아, 6등이라니. 아. 그래도 아직 4번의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손도 풀고 하지 않은, 그냥 외출했다가 돌아와서 바로 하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예, 감안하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진짜 한번 실수하고 나면은 멘탈이 좀 나가가지고 잘 안 돼요. 제가 이번에 빡겜 해보자. 걔 지금 핑도 좀 안 좋은 것 같아. 아! 뭐야? 쟤 일부러 그런 거 아니지? 와, 이번에 애들이 좀, 아니야, 잡을 수 있어. 이거는 충분해.
여기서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가자, 가자. 아, 이 정도 실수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4등입니다. 지금 뒤에 쫓아오는 친구가 있긴 하지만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 와, 잠깐만, 잠깐만. 완주 못하면 설마 이거 안 되는 건가? 내가 4등은 했는데? 잠깐만. 됐어, 됐어, 됐어. 완주는 못했지만 4등으로 끝나가지고 다행히 일단은 성공은 했어요. 아, 뭔가 찜찜하긴 한데, 아, 그래도 어쨌든 조건은 충족했으니까 바로 도전해보겠습니다. 이번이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성공하면 저 마스터로 승급하거든요. 바로 해보겠습니다. 얼른 마스터의 세계로 뛰어들겠습니다. 다행히 쉬운 맵들만 나오고 있어요. 진짜 이 맵은 실수하면 안 될 것 같아. 뭐야. 좋아, 좋아. 안 돼! 나 1등이었는데 저기 나무에 박고 지금 망삘이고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저 1등이에요. 좋아, 좋아, 좋아. 아, 저기를 못 갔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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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큰일 날 뻔했다.
좋아, 좋아. 아직까지 괜찮아. 괜찮아. 아, 또 걸렸어. 아. 와, 역전당했고. 괜찮아, 괜찮아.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대로 안 돼, 안 돼. 이거 잡히면 안 된다, 여기서. 여기서 빨리 가야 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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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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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오, 오. 와, 신기록 세우면서 1등 했습니다. 와, 이런 식으로 했는데 신기록을 세운다고? 와, 나 그동안 얼마나 못했던 거야? 아, 이 전판을 너무 이상하게 성공을 해버려서 찜찜했는데 이번에 1등으로 마스터 달성을 했습니다. 마스터 달성! 마스터! 마스터다! 사실 제가 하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마스터의 실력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런 티어들은 실력과 상관없이 그냥 열심히 많이 하기만 하면 오를 수 있는 것 같아요. 단 그 한계가 마스터까지가 아닐까 싶어요. 제가 간신히 지금 마스터까지 오긴 했는데 뭐 챌린저, 레전드 이런 데는 절대 절대 불가능인 것 같아요. 제 실력으로는. 자, 그럼 마스터 친구들의 실력은 어떤지 마스터에서 랭게임 한번 해볼게요. 자, 좋아요. 지금 아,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아, 분위기 아주 좋습니다. 아, 분위기 너무 좋아. 분위기 너무 좋아요. 아, 분위기 너무 좋은데, 좋았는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속도 확 죽었고. 잠깐만. 아이, 늦었어, 늦었어. 역전당했어.
좋아, 좋아. 애들 왜 이러지? 다 봇인가? 내가 이렇게 1등 할 정도면 다 지금 봇인 것 같은데? 이 정도 실력으로 1등 하고 있으면 지금 봇인데 나머지. 아, 그럼 찝찝한데 뭔가? 아, 이 정도 너무 찝찝한데 기분이 좀 그런데? 아유, 여기가 어려워 항상. 진짜 봇 아니겠지? 봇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아유, 아유, 나 왜 이래? 뭐 한 거야? 뭐 한 거야? 지금 다 쫓아오고 있다고? 오이, 오이 쫓아오고 있다고? 오, 마스터 오자마자 1등 했는데요? 저 되게 못했는데 또 신기록 세웠거든요? 아, 일단 봇은 아닌 것 같은데, 아, 뭔가 찝찝해요. 자, 그럼 이렇게 끝내긴 좀 아쉬우니까 스피드 팀전을 해볼까요? 들어와 있는 친구들 초대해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제 구독자 친구들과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타트! 마스터에서의 팀전은 처음이거든요? 매칭도 엄청 오래 걸려. 쥐라기 공룡. 자, 열심히 해보자. 마지막에 깔끔하게 승리를 하고 영상을 끝내면 기분이 좋지 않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저보다 티어가 높은 친구들이라 잘할 것 같아요. 아! 아, 뭐야! 아! 아, 장난? 아, 저 그래도 지금 잘하고 있어요, 나름. 저 순식간에 1등 올라왔고요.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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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가자굿!
가자굿. 가자구, 가자구. 좋아, 좋아. 분위기 좋아. 아, 지금 압도적 승리. 압도적 승리가 딱 눈에 보이죠? 오이, 오이, 가자! 가자! 어, 뭐야! 안 돼, 나 1등 뺏기겠다! 1등 뺏겼어! 안 돼! 안 돼, 1등은 내 거야! 1등은 내 거란 말이야! 아, 1등에서 순식간에 3등으로 갔습니다. 이렇게 한순간의 실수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아쉽게 2등으로 들어오긴 했지만 그래도 저희 팀이 압승, 완승 했습니다. 오케이, 딱 저희 팀원들만 들어왔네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아주 좋습니다. 완승, 완승. 아, 자, 아쉬우니까 한 판만 더 해볼까요? 한 판 더. 진짜 찐막? 찐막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이번에도 압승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가자. 와, 여기 앞에서 경쟁이 엄청 치열해요. 오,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아, 좋아. 아, 부드럽습니다. 스무스하게. 아이고, 아이고, 스무스하지 않았고. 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근데 저희 팀원들 뒤에 계시네요. 괜찮습니다. 올라오실 거라 믿습니다. 올라오실 거라 믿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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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저희 팀원분들 갑자기 왜 뒤로 가셨죠?
괜찮아, 올라올 거라 믿습니다. 올라올 거라 믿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1등을 뺏겼습니다! 1등을 뺏겼어! 1등을 뺏겼어! 자, 다시 파고들겠습니다. 아! 자, 파고들었습니다. 파고들었어. 자, 간다, 간다. 나 1등 간다. 자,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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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 오! 자, 1등, 1등 했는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과연, 과연? 동점? 1점 차이로 이겼습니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다행히 이겼어요. 좋아, 좋아. 자, 오늘은 이렇게 마스터 승급전을 한번 해봤는데요. 초반에는 뭔가 찜찜한 방향으로 가는 듯 했으나 결국엔 1등을 하면서 마스터 승급에 성공을 했고요. 근데 제가 실력은 막 엄청 향상되진 않았지만 자꾸 이렇게 티어만 올리는 게 좋은 건가 싶기도 한데, 아, 모르겠어요. 그냥 저는 티어가 높은 게 막 뭔가 멋있어 보이니까 앞으로 더 티어를 올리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보면은 저 실력 옛날보다는 아주 조금이라도 는 것 같지 않나요? 떨어지진 않았잖아. 비슷하거나 조금 늘은 정도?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그럼 오늘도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